깡으로 버텨.
내가 <laughs> 선택한 골프다.
피니쉬라는 건 솔직히 지금 하프에서 팔만 접어줄 건데 어드레스. 백스윙.
잠만.
좀 밀어. 올라왔잖아.
어, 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돌아가잖아. 이게 이렇게 돌아갔지? 이런 식으로.
어.
그럼 여기서 몸 쭉 다 나가지 말고 치고 돌아와서 팔이 접어지는데 발이 이렇게 돌아갈 거야.
어, 언니.
힘들지?
어, 애니메이션 장면 그리는 것 같아.
이게 피니쉬야.
아, 잠시만.
다시 한 번 더 할 거야. 백스윙. 올라왔다가 다시 쭉 치고 넘어와서 이런 식으로. 발목 힘 딱 줘. 발목. 스윙해봐.
언제까지 줘?
아, 스윙해봐. <laughs> 아니, 피니쉬 풀었으면 풀어도 돼.
저는 프로님이 하라는 대로 하니까요.
하란 대로 안 한 것 같아서 그러지.
해볼까?
응.
맞아?
응, 좋아.
와우.
끝까지 넘어갈 거야. 피니쉬는 잘했어. 응, 응, 알아.
아, 내가 공을 좀 끝까지 안 봤어. 나 이제 짜증나기 <laughs> 시작했어. 나 자신이 너무 싫어지기 시작했어.
다행이다. 적당히 좋아하면 돼.
나나?
나나나나. 나쁘지 않았어? 어, 어. 그래도 거리는 좀 난다.
그치.
어.
멋지다, 김명진. 멋지다, 김명진. 브라보!
<laughs>
나 지금 할 말 있어요. 헐스미, 헐스미. 노래 알아?
몰라.
어, 방금 너 왜 피했어?
하나, 둘, 그렇지.
괜찮았습니까, 형님?
어디 보자꾸나. 제법 거리가 난다, 영진아. 그렇지. 아주 좋았습니다.
감격의 눈물이 난다.
눈물을 흘렸다. <laughs>
오늘도 힘이 든다.
다시 쳐.
응.
피니쉬까지 갈 거야. 풀스윙이야, 그게. 지금 하는 스윙을 계속 유지해야 돼, 대신에.
아, 완전 김유진이네.
응. 상체 높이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오른쪽, 응.
궤도랑?
오른쪽 갈비뼈랑 골반이 모여.
언니 따라해볼라다. <laughs> 세상에 전기를 내가 다 먹었어. 아, 잠시만. 아, 찌리찌리 버스. 그만 웃어.
혼자.
아, 행복 골프다, 정말.
거기서 맞을 수도 있지. 여기서, 여기만 이렇게 모으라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모이는 거야. 이런 식으로.
<laughs> 언니 따라해보려고 한 건데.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내가 언제 이랬는데. <laughs> 열받네.
아, 배 아파.
잡았으면 그냥 와서
와,
장갑이 없으니까 좀 미끄럽네.
멋지다, 시윤아.
아, 내가 좀 멋지지?
브라보.
정신 나가.
농담.
그러니까 여기서 이 연습 많이 백스윙 올렸고 이 그대로로 몸 돌리면서 이렇게 연결
어, 봐봐.
해서 가져오는.
이거 임팩트 좀 해.
<laughs> 반일하세요? <laughs> 수학이 됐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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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려와. 그렇지.
오,
지금 그러니까 지금처럼 옆구리 모아야 돼.
아,
한 번 더. 좀 무섭긴 한데.
아니야, 무슨 말이야.
올라왔다가 내려갈 거야? 그렇지.
오,
이런 느낌으로 딱 끌고 내려와야 된다고.
오, 그대로. 비켜!
그대로 될까? 되긴 됐어. 너무 몸을 이렇게 뒤집었어.
아, 그치. 다시 해볼게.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예!
잠깐만.
너무 일어났지, 지금?
아니었어.
일어나지 말고 그대로 유지.
어?
확실히 다시 새로운 걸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된다.
아니야, 다시 임팩트를 쳐볼게. 혼자.
저게 맞나?
와.
아니지, 손만 나가자.
아, 방금 손이 좀 아팠다.
이렇게 나가자. 손이 나온 게 아니라 여기 손이 풀어지면서 툭,
아, 툭, 툭!
툭. 손 들지 말고 내려서. 그렇지. 쳐. 안 치세요? 그렇지.
와.
그런 느낌으로.
오세요, 이제. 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안 돼. 대충 쳐도 90이 나옵니다. 나는 2가 나왔는데.
쭉 이렇게 뒤로 가면서 갈 거야. 올라왔다가 치고 왼쪽 턴.
괜찮은데.
지금 스윙 맞아.
맞지?
맞아. 본스윙도 잘하자. <laughs> 그러니까 올라갈 때 너무 번쩍 들잖아.
미안해.
어.
이제 미안하기 시작했다.
다시. 번쩍 올리지 말고 그냥 천천히 올라갔다 천천히 떨어져. 그냥 올라왔다가 하나, 둘, 다시.
생각, 이게 내가 올라갈 때 있잖아.
응.
이게 어색해. 골반 쓰는 게.
쓰지 마. 과하게 쓰려고 해서 힘든 거잖아. 할 수 있는 데까지만 돌리라고. 응,
어색하다.
응. 안 쓰던 거라서 그래.
<laughs> 이젠 하품을 하기 시작했다. 스프로가 맞는가, 이게. 아, 나도 프로처럼 치고 싶어.
연습하세요.
네.
나쁘진 않았어. 좀 끊겨서 그렇지, 동작이.
아, 끊겼어, 조금.
동작이.
<laughs> 야, 진짜. 그 관절만 달려있는 종이 인형 암? 조금 부담이 되는 거야.
나 1분만 쉴게. 제발 살려줘.
멋있다!
멋지다, 명진아.
아,
아, 이게 발목이 계속 돌아가긴 하네.
많이 돌아가지.
어. 아, 그래서 언니가 골프 잘했구나. 미끄럽네, 생각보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음.
계속 연습해야겠는데?
쉬어. 휴식.
라스트, 라스트. 잠시만. 조금만 더 뒤로 가서 조금 더 숙여볼게.
샤.
잘했지?
응.
오! 살짝 뒷땅이었는데 괜찮았어?
뒷땅 아니었어.
아, 진짜? 아닌데. 뒷땅이었는데.
뒷땅 아니었어.
오, 설마 이거 안 찍은 거 아니지?